안녕하세요. 제 뒤로 바다가 펼쳐져 있죠. 이곳은 대평리 바다입니다. 예쁜 바다가 앞에 펼쳐져 있는 만큼 이곳에는 이렇게 카페, 펜션 등등이 있는데요. 오늘은 이곳 카페를 가볼까 합니다. 카페 앞에 이렇게 넓은 마당도 있고요. 2층으로 된 카페인데 위에 루프탑도 올라갈 수 있어요. 자, 들어가 볼까요? 와, 여기 소파 자리도 너무 좋다. 되게 우리 집 거실 같지 않나요? 우리 집 거실이 이렇게 크진 않겠지만 약간 그런 편안한 느낌? 조명도 너무 예쁘고요. 2층 테라스 존은 no kids zone이래요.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그렇겠죠? 우와! 역시 위에서 보는 풍경은 또 달라. 예쁘다. 썬베드도 놓여있고 편안한 소파 자리도 있고요. 야, 너무 좋다. 그리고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시그니처라고 하니까 요거를 주문할 거예요. 디저트 종류도 여러 개 있는데 뭘 먹지? 이거 먹어볼까? 크렘브륄레. 바다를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. 이게 바로 행복 아니겠습니까? 이 커피가 여기 시그니처인데요. 밑에는 콜드브루, 위에는 크림이라고 해요. 이 커피를 마시는 방법은 아주 호로록 마셔줘야 돼요. 한 번에 안에 이 콜드브루까지 마실 수 있도록 호로록. 크림만 먹었는데 <laughs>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다. 그리고 이거 그 이름도 어렵다는 크렘브륄레. 밖은 바삭이고요. 안에는 쏙 들어가요. 와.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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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너무 맛있는데요? 안에는 커스터드 크림 같은데 밖에 아주 얇은 달고나 한 막처럼 이렇게 살짝 올린 느낌?
달달 부드러운 맛. 좋다. 정말 카페도 너무 예쁘고 바다 풍경도 잘 보이고 커피와 디저트까지 완벽한 그런 카페였습니다. 다음에 또 와야지. 그럼 여러분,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